안녕하세요. 헤이 장모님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정신적, 육체적으로 힘든 시기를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우리가 이 환경에 이기기 위해서는 좋은 책을 많이 읽었으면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좋은 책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 책을 읽으시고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여러분 좋은 시간 되시고 구독도 함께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번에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책은 성공으로 가는 길, 긍정의 힘입니다. 지은이 웨인 다이어, 옮김 최홍명, 출판사 새벽이슬입니다. 인생의 주역은 바로 자신이다. 당신 스스로 당신을 조종하는 끈을 쥐지 못한다면 당신은 다른 사람 혹은 그 이외의 것에 의해 조종당하고 말 것이다. 자신이 인생을 스스로 지배할 수 없다면 당신은 희생자이다. 그렇다. 지배. 이것이 바로 키포인트다. 당신 스스로 당신을 조종하는 끈을 쥐지 못한다면 당신은 다른 사람 혹은 그 이외의 것에 의해 조종당하고 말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희생자란 물론 범죄로 인해 피해를 입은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다. 그것보다 훨씬 더 큰 손해를 초래하는 희생을 의미한다. 즉, 일상생활 속에서 자신의 감정과 언동을 습관적으로 고스란히 지배당하는 것을 뜻하는 것이다. 희생자란 타인의 명령에 의해 생활하는 사람을 말한다. 그들은 늘 아무런 의욕도 없이 일을 하거나 교묘한 속임수에 빠짐으로써 필요 이상의 희생을 당하고 그로 인해 마음의 평정을 잃는다. 또한 희생자란 자신 이외의 어떤 힘에 지배되고 억압받는 사람을 말한다. 이러한 힘은 우리의 생활 전반에 걸쳐 광범위하게 도사리고 있다. 그러나 당신이 그런 힘을 인정하지 않고 그것에 의해 조종당하는 것을 거부하는 한 당신은 결코 희생자가 아니다. 하지만 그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인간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갖가지 방법으로 자기 자신을 희생시키고 있기 때문이다. 거의 대부분의 경우 희생자는 나약한 생활을 한다. 뿐만 아니라 스스로 지배당하고 속박받으려고 한다.
그들은 자신이 스스로의 생활을 다스릴 만큼 강하지도 영리하지도 못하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위험을 무릅쓰고 자신의 주장을 펴기보다는 자신을 조종하는 끈을 자기보다 영리하거나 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슬며시 넘겨준다. 또한 희생자는 자신이 생활을 자기 자신을 위해 영위하지 못한다. 즉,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거나 상심, 걱정, 공포 등에 사로잡혀 마음대로 행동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 의해 조종당하고 있다는 느낌 속에서 생활하고 있다면 당신은 희생자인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당신이 그러한 희생은 결코 아무 데서도 보상받지 못한다는 사실이다. 그러므로 당신은 즉각 이렇게 자문해야 한다. 희생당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자유란 무엇인가? 누구나 지니고 있는 네 가지 힘. 당신이 인생이 새로운 목적을 향해 전진할 때 예상되는 최악의 상태란 당신이 현재 처해 있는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이다. 모든 일은 마음먹은 대로 이루어진다. 그러므로 단지 희생되지 않겠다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얼마든지 희생자가 되는 것을 막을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행복, 건강, 자기 발휘, 그리고 학대받지 않는 삶을 살겠다는 결심을 해야 한다. 이러한 자세는 당신의 참된 능력에 바탕을 두어야 한다. 결코 당신을 희생시키고자 하는 사람이나 조직에 의해 강요된 가공의 힘에 의해서는 안 된다. 여기서 모든 인간에게 공통적으로 잠재되어 있는 네 가지 힘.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이러한 능력을 과소평가하도록 세뇌받아 왔다. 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자. 1. 당신에게는 믿을 수 없는 만큼 강한 육체적 힘이 있다. 당신이 올바른 판단력을 지닌 성인으로서 육체를 이용해 무슨 일인가를 하려고 한다면 그 어느 것도 당신을 방해할 수 없다. 극단적인 경우 당신의 육체는 초능력을 발휘할지도 모른다. 미셀 필립스 박사는 그의 저서 감추어진 힘에서 자식과 함께 자동차로 미국을 여행했던 초보의 어느 부인에게 일어났던 사건을 소개하고 있다. 어느 모자가 마을에서 멀리 떨어진 사막지대를 지나던 중 갑자기 차가 고장났다. 아들이 잭을 이용해 차를 들어 올린 다음 그 밑으로 들어가 차를 수리하고 있는데 잭이 풀리면서 차가 내려앉기 시작했다.
누군가 들어올리지 않으면 아들은 차에 깔려 죽을 판이었다. 부인은 자신에게 어느 정도의 힘이 있는지 따위를 생각할 여유가 없다. 한순간의 망설임도 없이 그녀는 미친 듯이 자동차의 범퍼를 잡고 차를 들어 올렸다. 그녀의 아들이 재빨리 차 밑에서 빠져나오는 순간 그녀는 맥이 빠진 듯 차를 놓았다. 차는 그대로 도로에 주저앉고 말았다. 비록 짧은 시간 동안이었지만 한 늙은 여자가 수백 킬로그램이나 되는 차를 들어 올렸던 것이다. 몸무게가 65kg밖에 나가지 않는 여자가 한 일치고는 너무나 놀라운 일이었다. 이처럼 틀림없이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하거나 반대로 하지 못할 거라는 생각을 전혀 갖지 않을 때에는 초인간적인 힘이 발휘되기도 한다. 육체적 건강에 대한 마음가짐만으로도 감기, 고혈압, 두통, 알레르기, 종기, 경련, 그리고 악성 심장병, 궤양, 관절염 등 여러 종류의 질병을 충분히 피할 수 있는 것이다. 당신은 즉각 반론을 제기할지도 모른다. 그 말은 옳지 않아. 나는 병에 걸리지 않을 수 없었어. 그걸 피할 수는 없었다고. 이 반론에 대한 나의 대답은 이렇다. 무슨 변명을 늘어놓으려 하는가? 그런 변명이 결과적으로 병을 불러들였고 신체의 자유를 박탈하지 않았는가? 그런데도 또 구구하게 변명을 해야 할 필요가 있는가? 프렌츠 알렉산더 박사는 자신의 저서에서 정신의 힘에 관해 이렇게 말하고 있다. 생물학과 의학에서는 경시하고 있으나 정신이 육체를 지배한다는 사실은 인간의 구조에 관해 우리들이 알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사실이다. 이 지적 능력은 자기 자신이 기르는 것이다. 교육에 관한 연구보고에 의하면 인간은 외적 요인에 의해 자신의 학습 능력을 제한받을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한다. 어떤 교사가 한쪽 클래스에서는 학생들의 지능지수를 기입한 명단을, 다른 클래스에서는 학생들이 사물함 열쇠 번호를 기입한 명단을 받았다. 그런데 그 교사는 학생들의 사물함 열쇠 번호를 그만 학생들의 지능지수로 착각하고는 각 가정에 보내는 통신문의 지능순환에 열쇠 번호를 적어 보내고 말았다. 학생들은 물론 그 가정의 학부모들까지 그 숫자를 학생들의 지능지수로 믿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다.
1년 후 학생들의 성적을 검토해보니 첫 번째 클래스에서는 지능지수가 높은 학생 쪽이 지능지수가 낮은 학생보다 월등히 성적이 좋았다. 그런데 놀라운 현상은 두 번째 클래스에서 나타났다. 지능지수, 실제로는 사물함의 번호가 높은 학생들이 낮은 학생들보다 좋은 성적을 보여주었던 것이다. 이것을 단순히 우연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바보 취급을 당하고 더욱이 자기 자신도 그렇게 믿는다면 당신은 정말 바보일 수밖에 없을 것이다. 스스로 자신을 낮게 평가함으로써 희생자로 전락해 버렸기 때문이다. 당신에게는 천재적인 자질이 숨겨져 있다. 그 훌륭한 재능을 불러낼 수도 있겠지만 반면 당신은 자신을 바보라고 믿을 수도 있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무엇을 기대하느냐 하는 것이다. 자기 자신이 새로운 것을 배우는 데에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하면 그러한 예상 그대로 새로운 것을 배우는 데에 큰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다. 예를 들어 외국어를 절대로 터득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그 생각을 바꾸지 않은 한 결코 외국어를 터득할 수 없다. 그런데 인간의 뇌가 가지고 있는 능력은 가히 경이적이다. 우리의 두뇌는 최소한 100억 개의 정보를 수용할 수 있다. 자신이 과연 어느 정도를 알고 있는지를 확실히 알고 싶어하는 사람을 위해 필립스 박사는 다음과 같은 간단한 실험을 제안하고 있다. 종이와 연필을 준비한 다음 생각나는 것 모두를 써보시오. 친척이나 알고 있는 사람들의 이름, 어릴 적부터의 체험, 책이나 영화의 줄거리, 보관하고 있는 여러 서류들, 취미, 그 밖의 모든 것을 써보시오. 자신이 납득할 정도로 쓰려면 천문학적인 오랜 시간이 필요할 것이다. 필립스 박사의 말처럼 하루 24시간을 계속 쓴다 하더라도 2000년 동안은 써야 하지 않을까? 그렇다면 이 놀랄만한 기억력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 이러한 두뇌의 지적 능력을 충분히 사용할 때라야 당신은 진정 힘이 지닌 인물이 될 수 있다. 그럼에도 당신은 다음과 같은 실로 어처구니 없는 피해망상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은가? 나는 원래부터 바보야. 어학은 아무리 해도 깨우칠 수 없어. 난 수학에는 약해. 어려운 문제는 도저히 풀 수가 없어. 바로 이러한 생각이 당신에게 영향을 미쳐 충분히 할 수 있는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무기력감에 빠뜨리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런 나약한 생각은 당장 버리고 자신이 마음먹은 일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라. 그러면 희생자로 전락해 남들의 충실한 개가 되는 불행을 막을 수 있을 것이다. 3. 감정은 가속장치도 될 수 있고 제동장치도 될 수 있다. 육체적, 정신적으로 훌륭한 재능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당신은 감정적으로도 태어날 때부터 천재적인 자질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이것 또한 당신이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진다. 만일 당신이 억압, 공포, 걱정, 노여움, 죄악감, 번뇌, 그 밖에 신경질적 상태에 있다고 생각하면 그런 감정은 당신의 일상생활 속에서 계속 반복될 것이다. 그리고 당신은 자신이 그런 상태를 정당화하기 위하여 우울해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야. 노여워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인간다운 일이지 하는 따위로 자기 변명을 늘어놓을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인간적일 일이 아닐 뿐더러 당신의 인생을 상처투성이로 만드는 신경질적인 반응에 불과하다. 지금 당장 그러한 생각에서 벗어나도록 하라. 한순간 한순간을 힘차게 살기로 다짐했을 때, 그리고 심리학을 그럴듯한 카운슬링의 거짓말에 의해 의식하지 않을 때 당신은 그런 잘못된 감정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다. 무엇보다 당신은 스스로 선택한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말도록 하라. 그러면 감정의 동요나 불안으로부터 벗어나 자신의 능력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이다. 4. 사회적 능력은 자신에 대한 기대치가 결정한다. 자기 자신을 쓸모없으며 우유부단하고 실수를 잘하며 수줍어하는 사람으로만 생각한다면 당신은 자신에 대해 반사회적인 인간이라는 인상을 가지고 있는 셈이며 그에 따라 당신은 일상적으로 반사회적인 자세를 취하게 된다. 마찬가지로 돈하고 인연이 없다고 생각하는 한 당신은 자신의 경제 상태를 호전시킬 수 없다.
당신은 성공한 사람들을 볼 때마다 운이 좋았던 거야 라고 생각할지 모른다. 하지만 그런 생각은 아무런 가치도 없는 것이다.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당신의 기대치가 당신의 인생을 결정하는 중요한 열쇠이다. 돈을 갖고 싶다면 부자가 될 거라고 생각하라. 그리고 다시 시작하라. 처음 몇 번의 실패와 좌절하거나 실망할 필요는 없다. 실패했을 경우는 좋은 경험을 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성공했을 경우는 더 이상 바랄 게 없지 않은가. 당신의 인생이 새로운 목적을 향해 전진할 때 예상되는 최악의 상태란 당신이 현재 처해 있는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이다. 만일 현재의 상태가 그렇다면 좀 더 나은 상태로 나아가기 위해 변화를 꾀하지 않을 이유가 없지 않은가.